네.
생각보다 <laughs> 재미없는 거 들었다, 야.
어, 춤추러 가는 거.
응. 나 케이크 아이싱 들어가지고 그거 집에 스파츌라 막 다 있어가지고 사야 된다는 거야. 그 수업 들으려면 사서 들었지. 집에서 잘 써먹고 있어. 내, 내 생일 케이크 만들 때랑.
아, 이걸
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왜 묻어나죠? 귀여워. 어, 그걸 그렇게 묻어나왔냐? 땡기. <laughs> 도장 몇 개일지.
밀가루 너무 많이 먹었.
네. 오늘의 남자 모델. 인척하는 여자 모델. <laughs>
대현님만 한 걸음 더. 어, 됐다. 오 정도. 네. 하나, 둘. 두 분 다 같이 한 걸음씩. 쭉 걸어갈게요, 계속. 다섯, 둘, 가까이 한 걸음 더. 배우님 한 걸음 더. 배우님만 한 걸음 더.
여기까지 와야 돼요. 왜냐면 여기가 가운데거든요.
오케이. 어, 요거 그대로 잠시만요. 마, 마주본 채로.
윤슬이 진짜 예쁘다.
응. 은지 윤슬 아니야?
맞아. 날씨 좋다.
진짜 너무 좋다 날씨.
자연광. 날씨 좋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저녁을 맛있는 거 먹자. 좋아. 음. 베이글 맛. <laughs> 별맛 아닌데? <laughs> 음?
생각했던 맛이 아니야.
짠 베이글. <laughs>
소원 비세요, 소원. <laughs> 보세요. 와.
감사합니다.